엔터테인먼트사 대표 안모 씨가 소속 연예인들의 출연료 미지급 논란 후 자금을 모기업에 임의로 제공한 혐의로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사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서울서부지법 형사합의 십일 부는 안씨가 영상물 제작사 K미디어 대표로서 자회사 K스타즈의 자금을 대여해 사용한 것이 특정경제범죄법 위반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사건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백사십일억 사천구백오십여만 원이 자회사에서 모회사로 이동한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재판부는 K스타즈 자금 대여가 모회사에만 유리하고 자금 대여에 대한 담보나 이자 지급이 없었던 점을 근거로 유죄로 판단했습니다. 안씨는 두 회사의 존립위기를 이유로 자금 이동을 주장했으나 재판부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K스타즈는 이경규와 유세윤, 장동민, 장도연 등 유명 연예인이 소속돼 활동했던 엔터테인먼트 업체로 이들은 모두 수억 원대 출연료를 지급받지 못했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K스타즈는 이천이십 년부터 출연료 지급 지체로 부도 처리되고 이후 폐업했습니다.